5 minutes later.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안녕히 가세요.
우리 존버 할래? 어떻게 생각해? 우린 존버밖에 답이 없어. 다 크라운이지. 오케이, 자폭을 위해 연료통을 챙겨요. 아, 슈퍼 옷 벗어, 진짜. 벗어. 그렇지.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이 진짜 옷 벗어. 어... 다시 벗어. 아, 다 돌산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까 데시코가 나한테 음성 메시지로 와, 멸몽 아시는구나, 끼야 이렇게 보냄. 설마 또 우리 말고 돌산 가는 모두우승 같은 사람이? 난 원래 돌산에 갈 생각이 없었는데 여러분이 돌산으로 핑을 찍었어요. 맞죠? 난 내가 못 올라갈 리 없. 슈퍼만 못 올라왔다. 얘 다 옷 벗어. 그래서 돌산 가는 놈은 우리밖에 없을 거임. 대회에서 돌산 가는 유튜버가 있다. 뽀숑 빠숑 삐숑. 뭐야? 뭐야? 왜 사람 내림?
Marked a location.
여기 사람! 티밍 가자. 티밍 가자. 전체 마이크 켜자. 전체 마이크 켜봐요.
아, 델몬트 말입니까?
뭐야, 여기 있다!
Watch out!
모두가 좋아하는 따봉입니다.
Watch out! Watch out!
델몬트 따봉 주스.
아, 내 눈!
사람 있다니까, 근데 아저씨들아.
Enemies ahead!
모두가 좋아하는 따봉입니다. 아하! 델몬트 따봉 주스. 근데 우리 자기장 2연속 걸린 거 알아요? 님들? 모두가 좋아하는 모두 우승입니다. 아, 맞다. 모두우승님 3000명 축하해요. 오랜만에 봤는데 3000이더라고. 모두님 살리러 와야 돼요. 여기 그래도 놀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모두가 좋아하는 따봉입니다. 기부금 넣으세요. 제가 아까 불렀잖아요. 모두가 좋아하는 따봉입니다.
아, 안 돼!
갈게.
Nice shot.
더매님한테 죽은 거야? 영광, 영광. 그럴 수 없잖아요. 오, 뭐야. 더매님한테 죽었네, 진짜로?